누가 더 잘 살고 있을까요? 유럽인들일까요? 아니면 미국인들일까요? 먼저 알아봅시다. 일 라운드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백 달러로 폴란드에서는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임금을 비교하는 것만으로는 생활 수준에 대해 많은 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구매력 평가, 구매력 평가를 사용해 사람들이 버는 돈과 실제 살 수 있는 것을 비교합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평균 임금은 약 삼천구백 파운드이지만 피피피로 조정하면 삼천이백 파운드에 가깝습니다. 독일에서는 평균 임금이 약 오천구백 유로 정도이지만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보면 약 삼천칠백 유로로 떨어집니다. 일부 유럽 국가들은 조정 후에도 좋은 성적을 보이는데 스위스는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한 달에 약 육천오백 프랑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 등은 평균 월급이 천이백 유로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물가를 고려하면 구매력 평가 기준은 약 이천삼백에 가깝습니다. 현금 기준으로 유럽은 다양한 상황입니다. 미국은 주마다 임금이 다르지만 미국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평균 임금은 주당 약 천삼백 달러, 월 오천이백 달러입니다. 구매력으로 조정하면 월 약 육천구백 달러가 됩니다. 미국인들이 돈을 많이 쓴다는 의미일까요? 라운드가 끝나야 알겠지만 먼저 머니 피라미드에서 미국 위치를 살펴보죠. 미국에는 약 이천이백만 명의 백만장자가 있는데 이는 전체 인구의 약 팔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동시에 구백 명 이상의 억만장자도 있습니다. 수천만 미국인은 레드 랍스터에서 하루를 보내며 왕처럼 느낍니다. 영국의 백만장자는 약 삼백만 명으로 인구의 오 점 팔 퍼센트이며 억만장자는 오십오 명입니다. 유럽에서 영국보다 억만장자가 많은 나라는 독일, 러시아, 이탈리아뿐입니다. 프랑스, 네덜란드, 스페인, 스위스 같은 나라들도 막대한 부를 가진 국가 순위에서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볼티모어나 버밍엄에 살고 있다면 억만장자들이 당신의 삶을 크게 개선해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임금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모든 청구서를 지불하고 남는 것이 무엇인가입니다. 유럽연합 전역에서 대략 이십, 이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빈곤 위험에 처해 있는 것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영국의 빈곤율도 유럽연합 평균과 거의 비슷하게 약 이십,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대서양 건너 미국의 공식 빈곤율은 약 십일 퍼센트로 훨씬 낮습니다. 여기서 우크라이나에서 가난하다는 것과 캘리포니아에서 가난하다는 것은 매우 다른 경험이라는 점을 덧붙여야 합니다. 유럽연합 전체를 아우르는 단일 데이터 세트는 없습니다. 서유럽과 북유럽에서는 일반 가정이 필수 지출을 마치고 나면 한 달에 이백에서 육백 유로 정도가 남을 수 있습니다. 남유럽과 동유럽은 보통 육십, 삼백 유로입니다. 영국 평균 가정의 월 가처분 소득은 약 칠백 파운드지만 많은 가정은 한 달에 백이십 파운드 이하만 남아 여가를 겨우 즐깁니다. 괜찮아요. 영국 십육 세 이상 성인 여섯 명 중 한 명은 저축이 전혀 없습니다. 유럽연합 자료에 따르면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한 달 동안 저축을 전혀 못한다고 합니다. 뱅크레이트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미국 성인 육십일 퍼센트가 월급에 의존해 생활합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네 명 중 한 명은 비상금이 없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유럽과 미국에서는 임금이 정체된 반면 주택, 의료, 교육 등 물가는 크게 올랐습니다. 유럽 연합 시민들은 평균 임금의 십삼, 십오 퍼센트를, 미국은 사, 오 퍼센트만 저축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미국이 일 점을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이 라운드는 일과 삶의 균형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유와 영국의 평균 주간 근무 시간은 약 삼십육 시간입니다. 그리스는 사십 시간으로 가장 많고 네덜란드는 삼십이 시간으로 가장 적습니다. 미국인은 주당 평균 사십일, 사십이 시간 하루 여덟, 아홉 시간 일합니다. 유급 휴가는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고 고용주 재량입니다. 민간 근로자는 연 십, 십사 일 유급 휴가를 받으며 이십 년을 일해도 비슷합니다. 최대 이십 일까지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병가는 크게 변하지 않으며 미국 근로자들은 처음에 십, 십일 일을 받고 경력이 쌓여도 거의 증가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유럽연합 근로자들은 근속 연수와 상관없이 최소 이십 일의 유급 휴가를 받아야 하며 실제로 평균적으로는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에 더 가깝습니다. 영국은 공휴일을 포함해 이십팔 일의 유급 휴가를 보장하지만 이는 공휴일을 포함했을 때의 법적 최소치입니다. 유럽 근로자들은 연 삼십 일 넘는 유급 휴가를 받지만 미국은 법적 의무가 없어 일부는 십일 일만 받기도 합니다. 휴가와 병가를 합친 병가는 유럽연합 내에서도 국가마다 차이가 크지만 전반적으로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에서는 유럽이 점수를 얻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는 건강 비용입니다. 솔직히 결과가 예상되네요. 매년 오십만에서 육십오만 명의 미국인들이 의료비 때문에 파산 신청을 합니다. 미국 파산의 육십육 퍼센트가 의료비 때문이지만 영국은 팔 퍼센트이고 대부분의 유럽 국가는 거의 없습니다. 처방약과 관련해 미국은 세계에서 약을 가장 많이 복용하고 약값도 가장 비싼 나라로 자주 언급됩니다. 그곳 사람들은 다른 나라보다 항우울제를 더 많이 복용합니다. 미국은 약물 국가라 할 수 있지만 비만도 건강에 큰 문제입니다. 성인 약 사십 퍼센트가 비만으로 이는 유럽 평균인 십칠, 십팔 퍼센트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비만은 단순히 방종의 문제가 아니라 빈곤, 잘못된 영양, 스트레스, 트라우마, 그리고 우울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조지아, 루마니아, 헝가리는 비만율이 높지만 비비씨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자료로 영국인이 유럽에서 가장 비만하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영국인과 미국인은 초가공식품을 가장 많이 먹으며 저소득층 식단에서 비중이 큽니다. 미국과 영국 식단에서 각각 오십팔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현대 생활의 부정적 측면이라 부릅니다. 유럽 연합 평균은 이십칠 퍼센트이며 사람들은 더 건강한 음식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유럽이 손쉽게 이 대 일로 한 점을 더 따냅니다. 이제 사 라운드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가 그저 꿈꿀 수밖에 없는 주택 문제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런던, 파리, 바르셀로나 등 일부 유럽 도시는 비싸지만 다른 지역은 저렴합니다. 미국도 비슷하나 같은 돈으로 더 넓은 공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침실 두 개 아파트 월세는 삼천육백 달러로 매우 부담됩니다. 시간당 열아홉 달러의 최저임금을 받는다면 런던에서 비슷한 아파트는 이천삼백 파운드가 넘게 듭니다. 영국의 시간당 약 십육 파운드 최저임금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미국 아이들은 유럽 아이들보다 넓은 공간에서 자랍니다. 미국 주택은 평균적으로 영국이나 대부분 유럽 주택보다 거의 두 배 크고 그 넓은 공간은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그래도 미국의 임금 대비 주거비가 매우 나쁘긴 하지만 미국 전역에서는 서유럽 전역보다 돈의 가치에 비해 조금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가격과 현지 임금을 비교하는 주거 부담 지수에서는 수십 개의 유럽 도시가 미국 대부분의 도시보다 훨씬 더 높게 나타납니다. 모스크바, 이스탄불, 런던, 아테네, 리스본, 스플리트, 프라하 등 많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미국 팀이 가져가 이 대 이가 됐습니다. 라운드 오 교통입니다. 미국인 중 사십일 퍼센트가 여가로 걷지만 출근길에 걷는 이는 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왜일까요? 미국은 운전 외의 대안이 거의 없지만 유럽은 세계 최고 대중교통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평균 출퇴근 시간은 이유가 이십오 분, 미국이 이십칠, 이십팔 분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주로 자동차로, 이유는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자동차 운행 비용은 선진국 중 비교적 저렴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미국인은 일 년 연봉의 오십오 퍼센트, 영국인은 팔십구 퍼센트를 자동차 구입과 운행에 쓴다고 합니다. 핀란드 다음으로 프랑스와 네덜란드도 크게 뒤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전히 운전을 하기 때문에 교통비만 놓고 보면 이 부분은 미국 쪽에 넣겠습니다. 삼 대 이로 미국이 앞서고 있습니다. 육 라운드는 지능에 관한 것으로 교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에서는 주립대학의 경우 주내 학생은 약 삼만에서 삼만 일천 달러 정도이고 주외 학생은 사만 구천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만약 마크 저커버그 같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면 사립대학에서는 최대 육만 삼천 달러까지 들 수 있습니다. 이 금액엔 등록금, 기숙사비, 식비, 교재비가 모두 포함됩니다. 학생들이 대략적으로 빌린 금액을 추산한 결과 대학 졸업 후 평균 학자금 부채가 약 삼만 달러입니다. 이제 유럽을 살펴봅시다. 공부하는 나라에 따라 비용이 크게 다릅니다. 사 년 동안 일하면 유럽연합 전체에서 약 삼만 오천에서 많게는 십일만까지 들 수 있습니다.
영국에서 가장 비싼 잉글랜드의 경우 사 년 동안 거의 오만 이 들 수 있습니다. 영국의 평균 학생 부채는 약 오만 오천입니다. 수업료가 무료인 스웨덴 학생들조차도 이만의 큰 빚을 질 수 있습니다. 유럽은 매우 다양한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비 측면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점수는 변함없고 미국이 삼 대 이로 앞서 있습니다. 아이들이 미래라지만 출산율과 가족 상황은 어떨까요? 칠 라운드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유의 평균 출산율은 여성 일 인당 일 점 삼팔 명으로 인구 유지 기준보다 크게 낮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불가리아가 일 점 팔 명으로 가장 높았고 프랑스와 헝가리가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말타, 스페인, 리투아니아는 가장 낮았습니다. 미국도 상황은 똑같지만 여성 한 명당 평균 일 점 육 명으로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보다 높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얼마나 비용이 들까요? 미국에서 아이를 출생부터 십팔 세까지 키우는데 드는 비용은 현재 삼십만에서 사십만 달러 사이입니다. 우크라이나 시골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과 영국 기숙학교에서 키우는 것은 비교 불가합니다. 다시 평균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아이를 십팔 세까지 키우는데 이십오만에서 오십만 유로까지 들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하거나 저소득 가정의 유럽인들은 더 많은 유급 출산휴가, 휴가, 보조금 지원 보육, 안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양측 모두 강하게 주장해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미국이 삼 대 이로 앞서 있습니다. 유럽이 역전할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여덟 라운드는 분위기가 어둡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알코올 약물 남용에 대한 속전속결 라운드입니다. 미국 젊은이 사망 주요 원인은 절망의 죽음으로 미국 전체 사망 원인 중 다섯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이십만 명 이 약물 과다, 알코올 남용, 자살로 숨졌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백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이렇게 사망했으며 이는 이십 세기 미국 전쟁 사망자보다 많습니다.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천십삼 년까지 이런 사망은 대학 학위 없는 중년 백인 미국인에 집중됐으나 펜타닐 확산으로 흑인 남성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성들도 절망으로 인한 죽음으로 사망하고 젊은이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성들이 훨씬 더 높은 비율로 사망합니다. 알코올 관련 사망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덴마크, 핀란드, 슬로베니아, 독일이 상위권입니다. 유럽 비율이 미국보다 높아 이번 라운드는 유럽이 근소하게 앞서 현재 삼 대 삼 동점입니다. 사망 원인을 알았으니 기대 수명은 구 라운드에서 살펴봅시다. 평균적으로 미국인들은 다른 고소득 국가 사람들보다 건강 결과가 더 나쁘지만 의료비는 더 많이 지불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대 수명은 약 칠십팔 점 사 세로 남성은 칠십오 점 팔 세, 여성은 팔십일 점 일 세입니다. 가장 부유한 사람과 가장 가난한 사람 사이의 기대 수명 차이는 칠 년에서 십사 년까지 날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 전체의 평균 기대 수명은 약 팔십일 점 칠 세에 더 가깝습니다. 불가리아는 약 칠십오 점 구 세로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미국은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보다 더 낮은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삶의 질 평가 시 출생 후 생존 여부도 고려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유에서는 신생아 천 명당 삼십삼, 삼십사 명이 사망했습니다. 영국에서는 천 명당 삼십구, 사십 명이었지만 미국은 훨씬 더 심각해서 천 명당 오백육십일 명에 달했습니다. 범죄 통계는 항상 변하니까 극단적인 사례들을 비교해 봅시다. 영국은 종종 유럽 순위에서 최악에 가까운 쪽에 나타나며 버밍엄, 맨체스터, 런던, 브래드포드 같은 도시들은 대륙에서 가장 높은 범죄율로 자주 언급됩니다. 프랑스 마르세유와 이탈리아 나폴리 외에는 경쟁할 서유럽 도시는 드뭅니다. 영국과 미국을 비교하면 미국의 살인율은 인구 십만 명당 약 육 명, 유럽 평균은 약 이 명입니다. 러시아만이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으니 유럽이 한 점을 더 가져가면서 점수는 사 대 삼으로 벌어집니다. 인포그래픽스 쇼에서는 어두운 이야기뿐 아니라 보너스 라운드로 행복과 삶의 질도 비교합니다. 세계 행복지수에 따르면 핀란드는 유럽에서 사망률과 절망감이 높음에도 가장 행복한 나라로 선정됐습니다. 그 어두운 겨울이 정말 힘들 것 같네요. 덴마크, 아이슬란드, 스웨덴, 네덜란드가 그 아래에 있고 영국과 미국은 이십삼 위, 이십사 위로 비슷합니다. 열 개 유럽 국가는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최근 삶의 질 지수에서는 미국이 이십이 위를 차지했고 그 위에는 십칠 개 유럽 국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만족도를 어떻게 보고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왜냐하면 이런 모든 통계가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말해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몇몇 나라는 더 비관적인 경향을 보이지만 이런 설문조사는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규모 설문조사에서는 십 점이 최고 점수였습니다. 미국의 평균 삶의 만족도는 육 점 칠이 점입니다. 서유럽은 비슷한 점수였지만 동유럽과 남유럽은 사, 오 점대로 낮았고 스칸디나비아는 칠 점대로 높았습니다.
행복은 개인적인 것이니까 무승부로 하고 점수는 주지 않겠습니다. 이제 점수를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사 대 삼 유럽이 앞서고 있습니다. 치열한 대결이었지만 유럽이 근소하게 승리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고려할 때 어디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미국의 냉전 경쟁을 다룬 Dumb Ways to Die 미국판이나 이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